여러분 안녕하세요. 소피입니다. 오늘은 저의 건강식단에 관한 첫 영상이에요. 그동안 운동 영상만 올렸었는데 많은 분들이 식단을 궁금해하셔서 만들어 보게 되었어요. 다이어트는 식단이 반이라고 하잖아요. 운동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식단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살이 빠지지 않아요. 제가 평소에 즐겨 먹는 다이어트 건강식을 영상으로 만들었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인스타그램에도 제가 먹는 식단을 꾸준히 업로드하고 있어요. 관심 있으신 분들 여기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번 영상 시작해 볼게요. 먼저 잘 익은 아보카도를 용기에 담아 잘 으깨줍니다. 또띠아 위에 부드럽게 펴바를 거예요. 양이 좀 모자라서 마켓컬리에서 파는 아보카도 퓨레를 추가할 건데요. 급할 때 해동할 때 쓰면 너무 좋아요. 따뜻한 물에 삼 분 정도 넣어두면 이렇게 말랑말랑해져요. 이 퓨레도 넣어서 섞어줄게요. 아보카도 간을 하기 전에 일단, 어, 시중에서 판매하고 있는 또띠아를 후라이팬에 구워줄게요. 불이 너무 세면 타기 때문에 중불 정도로 해주세요. 노릇노릇 굽는 냄새가 너무 좋아요. 아까 만들어둔 으깬 아보카도에 레몬즙이나 라임즙을 다섯 방울 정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토마토를 잘게 썰어주세요. 저는 방울토마토 다섯 개 정도를 사용했어요. 자, 이렇게 다 자른 토마토를 아보카도에 넣고 다시 한번 섞어줍니다. 토마토가 간이 심심하지 않게 감칠맛을 내주거든요. 여기에 후추까지 뿌려주고 잘 섞어주면 아보카도 퓨레는 완성입니다. 다른 용기에 담아서 예쁘게 드릴게요. 참 간단하죠? 이번에는 아삭한 맛을 내기 위해 위에 토핑해줄 파프리카를 잘게 썰어줄 거예요. 파프리카는 컬러별로 영양소가 다르기 때문에 골고루 드시면 좋아요. 잘 구워진 또띠아를 그릇에 올려두고 먼저 아보카도 퓨레를 넓게 펴발라주세요. 그 위에 썰어둔 파프리카를 올려둡니다. 저는 약간 배고플 것 같아서 통조림 참치를 조금씩 넣어줬어요. 그리고 예쁜 플레이팅을 위해서 토마토를 썰어서 위에 올려줬어요. 먹음직스럽죠?
두 번째는 야채 가득 두부 유부초밥이에요. 시중에 파는 유부초밥과 두부를 준비해주세요. 두부는 볶아야 되기 때문에 용기에 있는 물을 빼주고 키친타올로 여러 번 감싸고 손으로 톡톡 눌러서 물기를 최대한 제거해주세요. 생각보다 물기가 많기 때문에 타올을 두세 겹 정도는 사용하셔야 찢어지지 않아요. 물기 뺀 두부를 썰어줄 거예요. 그릇에 통째로 담아서 수저로 으깨도 되지만 저는 작게 썰어준 후에 칼날로 으깨줬어요. 이 인분을 만들었는데 두부 한 모를 다 사용했어요. 으깬 두부는 체에 받쳐서 물기를 더 빼주세요. 이번에는 같이 볶아줄 야채를 썰어줄 거예요. 당근은 야채 스틱처럼 썰었다가 잘게 깍둑 썰기로 잘라주세요. 두껍게 썰어도 되지만 저는 불에 빨리 익히기 위해서 최대한 잘게 썰었어요. 파프리카도 잘게 썰었어요. 냉장고에 있는 파도 꺼내서 송송 썰어줍니다. 먹기 편하게 파도 평소보다 더 작게 썰었어요. 버섯도 같은 크기로 잘게 썰어줍니다. 브로콜리는 미리 물에 데쳐서 물기를 빼놨어요. 금방 부서지기 때문에 몇 번의 칼질만으로도 잘게 자를 수 있어요. 팬에 올리브유를 충분히 둘러줍니다. 썰어뒀던 야채를 중불에 볶아줄게요. 야채가 어느 정도 익었을 때 물기 뺀 두부도 넣어주세요. 서로 맛이 어우러질 수 있게 잘 볶아주세요. 약 오 분 정도 볶다 보면 두부가 약간 노릇노릇하게 익어요. 그때 불을 꺼주시면 됩니다. 유부는 기존에 있는 물을 제거해주세요. 꺼내서 접시에 일단 대기, 볶아뒀던 야채 두부를 그릇에 담습니다. 유부 초밥 안에 들어있었던 후레이크, 그리고 양념까지 넣고 섞어줄게요. 고소한 향이 올라오네요. 이번에는 유부를 열고 여기 안에 야채 두부를 넣어줄 거예요. 두부가 약간 흐물흐물하기 때문에 속을 꽉꽉 채워야 푸짐한 유부초밥을 만들 수 있어요. 두부에 찰기가 전혀 없기 때문에 속재료들이 서로 잘 붙게 하려면 현미밥을 약간 넣어주시면 좋아요. 저는 남은 야채와 함께 이렇게 플레이팅 해봤어요. 이렇게 해서 탄수화물을 낮추고 단백질 함량을 높인 다이어트 두부 유부초밥이 완성되었어요. 정말 맛있고 생각보다 배불러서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다이어트 메뉴예요.
이번에는 건강한 시금치 파스타를 만들어 볼 거예요. 데체코라고 하는 이탈리아 파스타면을 이용할 건데 시금치가 들어있어서 컬러가 너무 예쁘죠? 끓는 물에 소금을 좀 넣어줄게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면발을 넣어줍니다. 면이 동그랗게 말아져 있는데 전 다섯 개를 넣었어요. 약 칠 분 정도 삶아주시면 되는데 중간중간 익었는지 면발 상태를 체크해주세요. 다 삶은 면은 체에 받쳐서 물기를 좀 빼줄게요. 이번에는 야채를 볶아줄 거예요. 먼저 팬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마늘을 넣어서 마늘 기름을 만들어줍니다. 넣으면 훨씬 풍미가 깊어져서 저는 항상 마늘을 먼저 볶아요. 어느 정도 볶아줬을 때 향을 더해주기 위해서 파슬리를 약간 뿌려줄게요. 느끼한 맛을 덜어주기 위해 매콤한 페퍼로치노도 넣어줍니다. 냉동에 있었던 새우도 넣어줄 거예요. 상온에 해동해뒀다가 같이 올리브유에 볶아줍니다. 미리 썰어뒀던 단호박과 당근도 넣고 볶습니다. 먹을 때 아삭한 식감을 더해줄 수 있어요. 저는 일 인분을 만들었기 때문에 양이 좀 적어 보일 수 있어요. 자신이 먹을 양만큼 조절하셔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마늘기름을 베이스로 한 새우와 야채가 노릇노릇 구워졌어요. 체에 걸러뒀던 파스타면을 팬에 넣어주고 야채와 함께 볶아줍니다. 한번 삶았기 때문에 많이 볶지 않아도 돼요. 맛이 좀 뱄다고 생각되시면 예쁜 접시에 담아줍니다. 저는 베이비 채소를 위에 올려줬더니 색감이 확 살아나더라고요. 예쁘게 플레이팅 한 후에 이렇게 방울토마토랑 함께 먹으니까 한 끼 식사로 딱 좋았어요. 여러분들도 냉장고에 남아있는 야채와 다양한 식재료들로 간단하면서도 건강한 한 끼 만들어 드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